산본역과 금정역 주변 주민들은 수년째 지하철 소음 피해를 호소해오고 있는데요. 시민들은 군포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자신들의 입장을 대변해주길 바라고 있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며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금정역 인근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수년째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밤낮으로 들리는 기차 소음 때문입니다. 지하철도 문제지만 화물을 싣고 달리는 기차들이 지날 땐 진동과 소음이 더욱 심합니다.
맨 처음에 제가 인제 이사 왔을 때는 사실 지하철이 끊기기 전까지는 잠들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들도 저희 집에 놀러 왔을 때 인제 아무래도 소음이 많다 보니 "어떻게 사냐."라는 네, 얘기는 많이 들었죠.
최근 금정역이 1호선 급행열차 정차역으로 지정되면서 더 자주 전철이 지나게 돼 벌써부터 소음 피해가 더 커질까 걱정입니다. 산본역 인근도 비슷한 문제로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근 아파트 단지와 200m도 채 떨어지지 않은 철로엔 방음시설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아 고스란히 소음이 전달됩니다. 플랫폼과 연결된 짧은 방음벽이 있지만 이마저도 중간이 끊긴 상태. 한국철도시설공단은 3년 전 금정과 산본 구간 오래된 방음벽을 새 것으로 교체하고 수리산 방면 비어있는 구간에 방음벽을 새로 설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새롭게 설치되는 방음벽은 2m에서 2.5m 사이 높이로 과연 소음 저감에 효과적일지 미심쩍다는 겁니다.
이 방음벽에 대한 높이도 다른 사례, 다른 타시는 4m라든지 그 이상으로 진행을 하는데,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걸 한다고 하더라도 소음 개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시민들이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군포시는 방음벽 공사 주체가 한국철도시설공단이라 시에서 주체적으로 나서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설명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시민들은 주어진 환경을 그저 받아들이고 살아야만 하는 거냐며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다른 유관기관으로 넘길 것이 아니라 시민이 불편하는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중재를 하고 개선할 수 있도록 많이 이제 그 기관과 많이 협의해서 의견을 개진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다른 주체가 철도공사라고 하고 그냥 마냥무태하게 그냥 넘기기만 하고 있는 상황이니 너무 아쉽습니다.
철도 운행장치 점검 등의 이유로 약 2년간 지연됐던 공사는 올 상반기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원안대로 진행되는 공사에 시민들은 자신들의 의견을 반영시키려는 군포시의 의지가 약한 것 같다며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